일월 십삼일 첫 시간을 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봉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어, 육십칠 절부터 칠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어, 육십칠 절에서 칠십이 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팔백육십일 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육십칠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복음은 다른 사람과 현장을 살리는 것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 참 중요한 말입니다. 그죠? 어, 복음은 정말 내 자신을 살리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과 또 내 관계된 모든 현장을 살리는 것이 복음이다. 오늘 읽어보겠습니다. 복음은 나를 살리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이건 이기적인 말이 아니고요. 뭐 나만 살자 하는 그런 뜻이 아니고 우리가 순서로 볼 때는요, 내가 먼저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나를 살리지 못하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모든 현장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여러분 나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두 가지 중요한 흐름을 가지고 우리는 하는 겁니다. 하나는 뭡니까? 내가 천천히 천천히 뭡니까? 내가 호흡을 하는 겁니다. 호흡을 하는 것이고요. 호흡 가운데 내가 오 분만, 십 분만 우리가 기도해도 됩니다. 이때에 창조의 빛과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가 나의 영과 나의 뇌와 나의 모든 내 몸과 신체를요 살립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뭡니까? 내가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그때부터 뭡니까? 내가 뭔가 세상을 조명할 수 있는 눈이 열리고 나중에 뭡니까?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눈들이 열려진다는 말입니다. 이걸 가지고 여정이라 합니다. 우리가 뜬금없이 무슨 뭡니까? 우리가 점을 보듯이 하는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뭡니까? 처음부터 계속 뭡니까? 한 흐름 속에 우리를 계속 이끌어가는데 그 여정을, 그 흐름을 보는 걸 가지고 여정이라고 말한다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미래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라는 세 가지 여정이 나온다. 여러분이 어, 이 내용을 여러분이 한 번 더 보시려고 하면요, 기도수첩 제일 앞쪽으로 가보시면 여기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참 중요합니다. 이게 나오고요. 그리고 복음은 내뿐만 아니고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과 현장을 살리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요, 이거는 전부 다 내 기도는 전부 다 사람 살릴 현장과 결과적으로 연결된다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신앙의 인물들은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어떤 응답이 안 보여도 이 흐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여정을 묵묵히 묵묵히 기도하면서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다윗인데요. 다윗이 그냥이 아니고 그 다윗 앞에 사무엘이 언약을 붙들고 이 여정을 갔는데 그 여정의 흐름이 다윗에게 전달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 때 사무엘이 이 언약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사무엘이 사는 동안 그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요. 그리고 사무엘이 가는 곳마다 전부 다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왔다고 안 합니까? 이 흐름이 다윗에게 이어져서 다윗도 역시 가는 곳마다 악신이 막 떠나가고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큰 축복의 문이 열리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골리앗을, 골리앗과 전쟁하는 현장에 갔는데요. 다른 사람은 그걸 몰랐기 때문에 그걸 몰랐는데 다윗은 뭡니까? 골리앗을 만났는데 그것이 뭡니까? 다윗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되어지고 오히려 그게 다윗과 전 민족을 살리는 그런 문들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큰 문제를 실제로 체험했기 때문에요. 중간에 어떤 사람이 나를 미워하고 심지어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공격을 해도 전부 다 그거는요, 하나님이 여정, 하나님의 여정으로 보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뭡니까? 문제가 와도 내가 갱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지고, 그죠? 그리고 뭡니까? 어떤 문제가 올 때마다 자기는 그때마다 뭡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답을 찾는 것이다. 이러니까 당연하게, 당연하게 되어지는데요. 이렇게 가다 보니까 그 다음에 오는 게 뭐냐니까 세 가지 여정, 또 세 가지 여정이 오는데 그게 이제 우리 흔히 세 가지 세리머니라고 하죠. 그 오늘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첫 번째 보니까 평생의 달란트를 발견하는 성인식이다. 여러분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복음을 누리면서 진짜 내가 성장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평생의 달란트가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왔는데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그래서 우리가 메시지를 놓치면 안 되고 예배에 우리가 실패하면 안 됩니다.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서 언약궤에 대한 설명을 들었고 나중에 뭡니까? 거기에서 뭐죠? 아, 내가 앞으로 성전을 내가 지어야 되겠다 하는 이 평생 언약을 자기가 만들고 거기에 매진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는 뭐냐니까 사명식입니다. 성인식은 뭡니까? 내가 내 인생 전체의 그림을 여기서 발견을 했다면, 그 다음에 뭡니까? 이제는 내가 그 길을 가는 하나하나의 뭡니까? 돌다리를 내가 찾아가는 것이 그게 뭡니까? 사명식입니다. 평생 누려야 될 전문성을 찾는 사명식이다. 그 중간에 어려움도 오고, 중간에 이상한 사람도 만나고, 중간에 막 죽게 되고, 뭐 여러 가지 뭡니까? 모함도 당하고, 또 심지어 자기의 실수도 하고 합니다. 하는데 그 전부 다 뭡니까? 이 다윗으로 하여금 뭡니까? 전문성을 키우는 여정이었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요, 뭐 어떤 문제 와도 이 다윗을 넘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부 다 자기가 당하는 모든 일들 하나하나가 뭐죠? 성인식이라는 그 큰 달란트를 완성시키는 뭡니까? 하나의 조각 작품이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걸 가지고 전문성을 키우는 여정인데 이걸 우리가 사명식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는요, 이제 내가 하나님 주시는 이걸 가지고 내가 사용해야 될 현장을 봐야 되죠. 그래서 세 번째가 평생 가야 할 현장성을 보는 파송식입니다. 드디어 골리앗을 이기고 아말렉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합니다. 실제로 다윗에게 뭐죠? 실제로 이런 응답들이 눈에 보이도록 나타났다는 겁니다. 나중에 그 클라이막스가 뭐죠? 그게 뭐냐니까 다윗이 왕이 되어지고, 왕이 되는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되어서 진짜 하나님 살아계심을 전달하고 이 사실을 자기가 죽은 이후에도 후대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뭡니까? 평생 걸려서 자기가 성전을 짓는 그 일에 헌신을 하는 것이다. 그게 바로 파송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가문과 현장 살릴 남은 자로 부르셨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는 말입니다. 나를 찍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원하는 자로 불렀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내가 쫓기고 어려움을 당하고 감옥 가고 모함을 당하고 뭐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지만 뭐죠? 결과적으로 그게 뭡니까? 어떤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는 그 여정을 밟아가는 순례자가 되었고, 결과적으로 어느 날 내 눈앞에 이 응답들이 보이게 되는 정복자가 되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요 우리 앞에 우리 인생을 우리가 흔히 그렇게 말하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잡혀있다 안 합니까? 절대 주권이라 하잖아요. 내 인생의 절대 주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있다 안 합니까? 그 말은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이게 아니고요. 정확하게 하나님이 정확한 여정 가운데 내 인생을 준비하셨는데 내가 어느 날 그것을 깨닫고 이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정확하게 말씀 인도 따라 우리 밟아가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그것만 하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 복음은 다른 사람과 현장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요, 나를 먼저 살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살고 내가 살게 되어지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준비하신 여정이 보이게 되고, 내가 성인식이다, 사명식이다, 파송식이다 하는 이 어떤 뭡니까? 여정을 따라 내 인생이 가게 되어진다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 어려운 것도 아니고 쉬운 것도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특별한 것도 아니고 너무나 일반적인 것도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신앙생활은 어떨 때 특별하게 보이지만 너무나 정상적이고 일반적인 것이다. 신앙생활은 있죠, 굉장히 쉬운 것인데 우리 체질 자체가 그동안 하나님의 여정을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굉장히 어려웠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복음을 붙들고 여러분이 다른 사람과 현장을 살리는 이 여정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오직 복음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직 복음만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 눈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여정이 보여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이 여정을 걸어갈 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희들 충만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